축하해.
네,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멘트를 받았는데 다시 한국어로.
귀여워.
아, 좋습니다. <clears throat> 맹호 병장 채형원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삼일부로 전역을 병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맹호.
여기도. 형원아 여기도. 잘 지냈어?
이제 뭐 하면 되나요?
소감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우선 일 년 육 개월 동안 기다려주신 몬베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이게 제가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 걱정을 많이 해주시는데 살이 빠진 게 아니라 다이어트 한 거니까 어, 예쁘게, <laughs> 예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일 년 육 개월 동안 어, 못 보여드린 모습들을 앞으로 더 많이 자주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이제 제가 꽃신 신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원아 이쪽도.
어, 아, 들어- 다음 계획!
다음 계획은 좀 어떻게 되실까요?
아, 굉장히 많은 게 잡혀 있는데 우선 그 몬스타엑스가 완전체가 되게 오랜만에 모인 시기다 보니 완전체로 최대한 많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서 빨리 하루빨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
멤버들이 참석은 못했지만 멤버들에게 한마디.
아, 멤버들 참석은 이제 민혁이를 기점으로 안 하기로 저희끼리 어, 합의가 된 부분이라 서운한 건 전혀 없고, 그 제가 휴가 나갔을 때 멤버들이랑도 많이 얘기하고 미리 축하한다고 어, 축하를 받아서 어, 기분은 너무 좋습니다.
고생했어.
아침은 이제 또 체할 것 같아가지고 예, 간단하게만 하고 점심 맛있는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전매추!
전매추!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또 여기, 여기서 먹고 가시나요? 네! 그러면 저는 어, 제가 자주 먹었던 아, 근데 점심부터 고기 먹기 좀 그런데 괜찮아요? 아, 아! 여기로 조금 올라가다 보면 양평 해장국이 하나 있거든요. 그리고 거기가 진짜 맛있으니까 꼭 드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잘 있죠?
팬미팅 스포! 팬미팅 스포.
팬미팅 스포. 아, 근데 못 오시는 분들이 들으면 좀 서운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좋은 날이니까. 그 제가 여태까지 십 년 동안 활동을 하면서 좀 거의 보여드리지 못했던 그런 걸 좀 준비를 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트롬본 부를 거야?
예?
트롬본!
부를 거야?
아, 트롬본! 트롬본.
불어줘!
예. 또 트롬본 한번 불어, 아, 미숙하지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어줘!
기대할게.
가장 제대하면 하고 싶었던 것.
제대하면 하고 싶었던 거,
예.
아, 제가 항상 저녁 아홉 시가 되면 핸드폰을 냈었는데 그 아홉 시 넘어서 우리 팬분들과 같이 소통을 한번 해보는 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많이 했나요?
아, 그리고 작업을 생각보다 엄청 많이 했는데 그거를 빨리 하루빨리 좀 들려주고 싶은 노래들이 많이 있으니까 예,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대해도 되나요?
영어 공부는 솔직하게 말씀 못했습니다. 아니, 군대에서 그 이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아, 그것까지 하기에는 너무 벅차가지고 깔끔하게 포기를 했습니다.
원래 잘하잖아.
<clears throat>
잘생겼어.
콘서트 때, 콘서트? 아, 팬, 팬미팅 때 어, 챌린지를 몇 개 준비를 했고, 제가 이제 음악회 하면서 했지만 못 보신 그런 것들도 있어가지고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걘 또 그 궁금한 게 있는데 그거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걘 또.
민혁이가 잘했어.
아, 민혁이가 잘해가지고 제가 그 기운 이어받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먹고 빨리 보고 싶어요.
아, 못 먹고, 못 먹고도 일정이 잡혀있던데. 그래서
포토이즘 프레임은 언제 나와요?
포토이즘 프레임, 아, 제가 거기까지는 잘 모르지만 하루빨리 나올 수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블은 언제 나오나요?
예?
버블, 버블.
버블! 아, 그, 그 저도 아직 들은 게 없긴 한데 하루빨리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라이브 군복 입고 해요?
때 봐.
예!
저녁 라이브 또 군복 입고 오늘 여섯 시죠?
네.
네, 여섯 시에는 좀 얼굴 좀 이렇게
잘생겼어. 예뻐, 예뻐. 잘생겼다.
오늘 주사위 살짝 어제 잠을 설쳐가지고 설레가지고.
아니야, 완전 육이야. 육이야. 아니야, 육이야. 십이? 십이?
그건 없는데 주사위에.
캡틴 아메리카는 구십 킬로그램 버텨.
아, 미리 사과드리겠습니다. 그 몸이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셔누, 셔누 따라잡았나요?
아, 그것도 실패한 것 같아요. 그 군생활 안 다치고 전역한 거 말고는 많이 실패하긴 했지만
그래도 좋아. 귀여워.
그렇습니다. 그리고
먹고 싶었던 거 있어요?
가장 먹고 싶었던 거? 하, 먹고 싶었던 거
사회 음식.
사회에서 아,
첫 배달 음식.
첫 배달 음식. 제가 오늘 한번 가서 먹어보고 미리 한번 남겨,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카도 같이.
셀카도 같이.
어, 완전 좋아. 셀카. 셀카.
아, 셀카를 많이 안 찍어봐가지고.
있어요?
네? 아, 군복 셀카도.
군복 입고 거울 셀카.
모자 지금 써줄까요?
네. 던지고 던지고.
아, 던져달라고.
던지고.
예, 그 준비하고. 기현이 한 이게 바닥에 던지던데. 준비됐어요, 여러분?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축하해.
아, 이게 떨리네. 갈게요. 네. 없었던 카메라 삭제 다 있잖아요. 갈게요. 궁금한 거 있나요?
한 바퀴 돌아줘.
어떻게?
이렇게.
마지막에 한 바퀴 돌면서 나가시게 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받죠, 우리.
네. 우리 오늘부터 봄이야.
몸이 조금, 아, 이게 벚꽃이 여기 원래 다 있는데. 어.
너가 꽃이잖아.
네.
너가 봄이야.
되게 큰 이유는 없고. 아, 또 이제 저녁날 텀이 좀 있어서 못 볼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또 기회가 또 좋게 돼서 인사드릴 겸 해서 이렇게.
혹시 정한이한테 보내준 그 빡빡이 셀카 올려주면 안 돼?
아, 참.
아, 아, 정한!
네, 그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군복 거울샷, 거울샷.
그것도 하겠다.
뭐 입고 찍어요?
그건 아직 잘 모르겠는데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할게요. 최대한 예쁜 걸로 입어가지고. 어? 예, 군복 입고 오늘 라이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혹시 팬콘 언제 나와요?
팬콘.
아, 언제쯤?
팬콘.
십 주년?
제가 가가지고 회사 닥달해서 빨리 한번 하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일사 라이브 드레스 코드 뭐예요?
어, 정하죠.
어, 그거 아직
우리끼리 정해요.
그게 나 솔로가 아닌데. 네, 그거 안 그래도 입으려고 했는데. 누구랑? 아, 채북이랑도 같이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만지고 나온 거예요?
아, 뭐 어떻게 좀 해봤는데.
아니, 귀여워서 예뻐서.
네.
어떤 머리 하고 싶어요?
어떤 머리? 어, 몬베베 좋아하는 거 좀.
장발해줘, 장발.
장발. 아, 시간이 꽤 걸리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우선 오늘 어제부터 막 그 전부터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기다렸다고 들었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이렇게 형제도 잘 따라주시고 저가 뭐라고 저녁을 이렇게 축하를 해주시는지 어, 이런 감사함 잊지 않고 저녁 이후에 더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이왕 멀리까지 온 거 진짜 맛있는 점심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또 이따 여섯 시에 또 인사드리러 올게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야, 잘생긴 거 축하해.
찬우 닮은 거 축하해.
감사합니다.
자, 반대 방향으로 하트로 하트 하시면서 반대 방향으로 쭉. 정면 여기 하트도 한번요. 예.
형원아 여기도.
아, 그리고 저기 저기 그 제 선임인데 가수 건호라고
알아요.
저 축하해준다고 여기까지 왔어요.
가수 건호 많이 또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아침에 잠 한 시간 자고 저 어, 축하해주고 왔어요.
남이섬에서.
네, 남이섬에서 같이 한 친구인데 저, 저 축하해준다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아침부터 너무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파이팅! 파이팅!
갈게요.
형원아 여기 돌아주는 거.
밥 맛있는 거 잘 챙겨 먹고.
나중에 봐. 오빠 현수막 봤어?
현수막 봤어요.
이쪽도. 여기도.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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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코피. 여기도. 형원아 몬키라 나와.
몽키라. 우리 창균이 거 해야지.
잘 가. 잘 가.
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이렇게 한 바퀴 돌아달라고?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안녕, 고마워요.
오빠 너무 보고 싶었어. 형원이 잘 가. 잘 가. 맛있는 거 많이 먹어.